네, 여러분, 베팅마스터 일 분 영상입니다. 자, 보시는 내용은 미국 프로야구 적중 내역이고, 그리고 매일 그 제가 그 추천해드리는 주력 경기는 제 채널을 그 꾸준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적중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시 금일자도 그 주니치 선발 오노 유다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구력이 매우 좋고 승부처에서 상당한 좋은 볼로 승부가 가능한 선수로서 금일자 한신을 상대로 좋은 경기가 예상됩니다. <clears throat> 이 경기는 주니치의 그 일반승 그리고 마이너스 일 점 오 핸디승까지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조합에 참고하시고 좋은 성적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보다 적극적인 승부 경기를 원하신다면 베팅마스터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브이아이피 구독자님들에게는 횟수에 제한 없이 실시간으로 고배당 경기, 축구, 농구, 야구 고배당 경기를 계속해서 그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모두 대박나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